아이고, 안녕하십니까. 경남 함양의 엄나무 농사 짓는 김삼성입니다. 오늘은 4월 26일 2025년입니다. 4월 26일. 순식간에 며칠 사이에 엄나무 수확이 끝났습니다. 오늘 마지막 몇 나무 남았는 거 그 수확하러 지금 왔는데, 수확할 것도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나무 전지를 하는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지를 지금 일부 했는 모습입니다. 가시가 으셔서, 아이고, 가시가 으셔서 가죽 장갑을 끼고 해야 됩니다. 가죽 장갑, 이게 용접 장갑입니다. <laughs> 용접 장갑. 조심조심해서 전지가위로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이 나무는 한 6년 됐는 나무인데, 수형을 계속 잡으면서 매년 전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전지를 하고 나면 그래도 아직 허리죠. 아직 허리까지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 이게 1년이 지나서 내년에 되면 얘가 또 1m 이상씩 크기 때문에 이만큼 잘라도 <laughs> 내년에는 이렇게 자랍니다. 자, 오늘은 전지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쁩니다. 예, 엄나무순 원래 처음 유튜브를 해봤는데 많은 분들이 성원해 주셔가지고 조기에 마감이 되었습니다. 예, 구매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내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